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무량수경 제십 품 모두 아미타 부처님과 같기를 발원하다 하는 제목입니다. 모두가 다 미래세의 부처가 될 때 아미타 부처님과 같은 그런 부처가 되기를, 아미타 부처님과 똑같은 그와 같은 성근 공덕을 지니고 위신력을 지닌 그런 부처가 되기를 발원하다 하는 제목입니다. 부처님이 아미타 부처님께서 보살이 되어 이러한 홍서원을 구해 큰 서원을 구해 성취하였다고 말씀하셨을 때 아사세 왕자와 오백 명의 대장자들은 이 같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 크게 환희하였다, 기뻐하였다 하는 겁니다. 각자 금빛 화계를 하나씩 가지고 모두 부처님 앞으로 와서 예를 올렸나니 화계를 부처님께 공양하고 나서 바로 한쪽 자리로 물러나 앉아 경을 읽고서, 경을 듣고서 마음속으로 발원하기를 저희들이 미래의 부처가 될 적에 모두 아미타 부처님과 같게 하옵소서라고 마음속으로 아사세 왕자와 오백 명의 대장자들이 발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석가 세존께서 즉시 이 같은 그들의 마음을 아래차시고 알아차리시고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들 왕자 등은 나중에 모두 부처가 되리라. 그들은 이전 세상에서도 보살도에 머물렀고 무수겁 이래로 사백억 부처님께 공양하였다 하셨습니다. 가섭 부처님 때는 그들은 모두가 다 나의 석가여래의 제자였고 지금도 내게 공양하러 와서 또다시 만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세세생생 삶을 거듭하면서 지연 인연 따라 과보가 드러나 나타난다 하는 겁니다. 그때 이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서 그들을 대신하여 모두 기뻐하였다 하는 겁니다. 미래에 다 부처가 됐다 하는 그런 석가세존의 수기를 들으시고 기뻐하였다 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